그러니까 패턴을 알아야 되는데, 근데 아, 이거 어떻게 했더라? 선생님들 다 저 다 까먹었어요. 아야. 아. 저거 뒤에 가서 쟤 어떻게 한 대 후려치지? <laughs> 아니, 저기요. <laughs> 저거 어떻게 했지? 잠깐만. 앉기. 아, 잠깐만. 아니, 난죽택은 아니었는데 거기에서 그렇게 떨어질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. 잠깐만. 자, 우리 라핀 매니저님이 써준 걸 한번 쓱 정독하고 가겠습니다. 그래요? 오케이. 쟤 한번 하고 싶은데 저건 어떻게 해야 돼? 도망가서 그거를 따돌려야 되나? 따돌려지나? 아! 너무 무서워. 이게 그것도 뒤에 얘가 날 안 봐야지 가능한 거죠? 아, 그러면은 좀 그런데. 이거 두 번은 안 되지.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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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! <laughs> 너무. 아, 씨. 야야야야! 야, 야, 잡혔나? 아, 씨. 아, 씨, 아프다. 야야야! 아니, 씨. 저거 한자 뜨는 거는 안 되잖아. 선생님! 근데, 햄버거, 아, 피! 오늘 원래, 아! 아프잖아! 야! 아! 이날을 위해 11개월을 구복한 게 아닐까라고? 엄마. <laughs> 아, 라곤, 맞다. 라곤. 너무 때릴 때 흥분한다고? 아씨. 아니, 쟤 너무. 이주세면 아침에는 잡을 수 있다고요? 아씨, 아니야. 이거 금방 잡을 수 있는데, 제가 침착하지 못해서 그래요. 릴렉스, 릴렉스. 그리고, 진짜 스페이스바 빼버리고 싶어, 지금. <laughs> 얘가 너무 내가 스페이스바를 막 뛰니까 나도 정신이 없어. 내일까지 침착하지 않으세요? 저 아니에요. 저 침착할 수 있습니다. 기다려봐. 스페이스바 깼어. 어우, 들어온 거 봐. 어색해. 스페이스바 없으니까 어색해.
미쳤나봐, 쟤. 근데 이거 점프해야 되잖아, 여기 올라가면. 아이씨, 너 너무 멋있게 뛰지 않았어? 우와! 우와! 야, 스페이스 빼니까. 미쳤는데? 즌세, 야! 야, 케찹 너 케이크 내놔. 아, 케이크란다. 아, 치킨! 스페이스바 뺐더니, 야, 옷이, 김옷이에 5만원, 5만원, 뭐라고 하지? 훈수가, 이거를. 너 진짜 안 눌렀더니, 엄마야. 헉!